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면 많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것을 값없이 받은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항상 누리고 있지만 기억하고 좀 생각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요. 빛, 물, 공기, 나무, 산, 강, 그리고 우리의 조국, 부모, 친구, 스승, 자식, 인류, 이 모든 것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우리가 갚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를 믿는 성도들에게는 우리 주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동행하시며 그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용서할 수 있고 용서함을 받았고 구원을 받았고 천국이 우리의 것이며 이 모든 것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계산할 수 없는 귀한 것입니다. 깨달음과 이런 믿음으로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불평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참 그리스도인이 아니든지 아니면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일 것입니다. 그러나 참 감사한 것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추수감사 주일 절기로 드려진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세어보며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하는 사람들과 사역하고 함께 일하기는 정말 쉽습니다. 그러나 매사에 불평하는 사람과 일하기는 너무나 어렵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하나님께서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감사하는 자들, 어떤 일이라도 불평하지 아니하고 작은 일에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것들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만남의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오늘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게 될 텐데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세 가지로 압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10절 전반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두 가지의 나 자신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사도 바울이 있었고 사울이 있었고 예수님을 만난 후에 사도 바울의 인생이 있습니다. 과거의 바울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잡아 옥에 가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스데반 집사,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 집사가 죽을 때 그 죽음이 당연한 것이라고 얘기하며 그것에 동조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그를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강권적으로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주시고 해보다 밝은 빛 가운데서 눈이 멀게 하시고 며칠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아나니아를 통해서 안수하시고 다시 눈뜨게 하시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는 그 전에 자기가 가지고 있던 수많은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고 온전히 주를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가말리엘 문화의 가장 뛰어난 사람이었고, 그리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그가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고 온전히 주를 쫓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그 수많은 것들보다 자기가 누리고 경험하고 자신의 소유하고 있던 그 모든 어떤 이 시대로 말하면 스펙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보다 더 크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아닙니다. 어쩌면 그 모든 것을 비교해도 바꿀 수 없는 너무나 놀랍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과감하게 그는 그 모든 것을 버리고 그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합니다. 세상에 썩어질 것에 소망을 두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은 눈을 그에게 주신 것이죠. 이전까지 가지고 있던 눈은 세상의 것을 보게 하고 또 열정과 믿음, 헌신은 가지고 있었지만 진정한 메시아가 누군지 알지 못했지만 그가 육신의 눈이 닫혀졌을 때 비로소 영안의 눈이 띄어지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또한 지금 우리가 너무나 세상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세상에 화려하고 거대한 세상의 보화, 세상이 좋다고 하는 것을 쫓아가고 있지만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는, 매주 예배드리는 이 순간순간을 통해서 우리의 세상의 눈이 가려지고 이 시간 우리 눈을 감고 기도하며 우리의 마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영안이 띄어지고 하나님의 보화를 볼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에도 과거의 우리, 현재의 우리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쫓아가게 된 지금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저도 인생을 그렇게 길게 살진 못했지만 순간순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 며칠 전에 우리 아이들이 수능 시험을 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수능 시험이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을 좌우하고 그 수능 시험을 통해서 등급이 매겨지고 그 등급을 통해서 대학에 가게 되고 대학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지어진다고 얘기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세상의 말 아니겠습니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의 최선이 만날 때 역사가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여기까지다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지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간섭하기 시작하실 때 우리의 삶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더 큰, 더 위대한 일로 나아가는 것이죠. 어쩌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더 크고 위대한 것도 우리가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높아짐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게 되겠지만, 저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곳에 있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을 향해 나아가는 사명의 자리에 있는 것, 그것이 가장 높은 곳이며 그것이 가장 위대한 곳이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자리라고 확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계획하고 준비하여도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가장 위대한 곳 가운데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지난주 금요일 날 우리 조성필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저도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현상은 본질을 바탕으로 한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매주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우리가 추구했던 그 본질이 지금 여기 우리를 있게 한 것이고, 그리고 여기 있게 한 것이 우리의 최선이고 하나님의 가장 위대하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섭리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격려하고 여러분들을 축복한다. 그 말씀을 들을 때 저도 참 많은 은혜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저도 여러분들을 좀 격려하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있는 모든 것들, 어쩌면 우리가 나는 내 인생을 잘못 살았어, 나는 이때 이런 선택을 했어야 됐어, 그런 후회가 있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여기 있는 것이 하나님의 가장 최선의 섭리임을 믿고 감사할 수 있는 오늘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사도 바울과 같은 이런 고백을 여러분들 또한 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 나로 일꾼 되게 하심의 은혜입니다. 10절 중반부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한 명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부활 후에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 개인적인 체험으로 사도가 되었습니다. 많은 그의 서신에도 기록되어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의 사도권에 대해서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시비를 걸었고 그것에 대해서 변호하는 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사도 바울의 서신에 보면 처음에 이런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리스도의 종, 예수의 종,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들이 참 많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도 맞지만 그 많은 사도권에 대해서 시비를 걸었던 사람들에 대해서 진정한 사도는 하나님을 쫓아가는 삶이다, 삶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다 라는 것이죠. 얼마 전에도 제가 그렇게 설교를 했는데 이 시대는 진정성의 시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로는 예수님의 사도, 예수님의 종이라고 얘기하고 지금 세상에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 어쩌면 영적인 것, 그리고 신령한 것이라고 얘기하지만 진정한 영적인 것, 신령한 것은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고 우리가 아무리 말씀 가운데 있다고 해도 많은 사람들은 우리를 잘 믿지 못합니다. 이 시대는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을 바라보고 믿고 사람들이 아, 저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구나, 예수님이 그런 분이시구나라고 믿고 있습니다. 시대가 이렇게 암울해지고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우리가 또 목사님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고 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야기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존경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삶으로 보여줘야 될 때이고 우리가 삶으로 예수님의 종이라는 것을 보여줘야 될 것입니다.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지만 예수님께 사로잡혀 있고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른다면 오늘 사도 바울과 같은 삶을 우리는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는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쫓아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은 정말 사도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죽음의 두려움 가운데서도, 죽음의 공포 가운데서도 끝까지 예수님을 쫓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자비량으로 텐트를 만들며 그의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는 육체의 가시라고 표현된 몸에 문제가 있었지만 그리고 그것을 안질이라고도 하고 간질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는 그 가시에 대해서 주님 주신 그 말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 말씀을 듣고 힘을 다해 끝까지 복음을 전합니다. 어떤 곳에서는 돌에 맞아서 죽을 정도로 그렇게 복음 때문에 그 상해를 당했습니다. 그때 어떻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냐면 그 돌로 쳤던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죽은 줄 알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는 정신을 차리자마자 그 다음 마을로 가서 또다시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그가 생각했던 땅끝으로 가기 위해서 그는 죄인의 신분이었지만, 죄수의 신분이었지만 끝까지 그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곳에 가면 당신은 죽습니다. 그곳에 가면 당신은 매임을 당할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몸소 자신의 어떤 그 행위를 통해서 어떻게 될 것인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이렇게 그들의 삶에 대해서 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때와 같이 어떤 사람은 그 사도 바울의 그 가지고 있던 그 띠를 가지고 자신의 손과 발을 묶고 결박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쪽으로 가면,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라고 얘기했지만 그는 끝까지 복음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것도 성령의 음성이었습니다. 그러나 땅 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이방인의 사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 사도 바울의 그 열정과 믿음을 아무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지방관들에게 찾아갔을 때, 그곳에서 재판을 받았을 때 이 사람은 무혐의다 이런 판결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로마까지 가야 됩니다. 끝까지 결국은 그곳으로 죄인의 신분으로 가게 됩니다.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했다는 말, 어쩌면 사도 바울의 교만한 말도 아니고 거짓 말도 아닐 것입니다. 그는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렇게 그가 섬길 수 있었던 것은 마음속에 하나님께 받았던, 값없이 받았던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만 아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면서 나에게만 주셨던, 다른 어떤 사람도 고백할 수 없고 다른 어떤 사람도 상상할 수 없는 나에게만 주셨던 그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100여 년 전에 이 땅에 복음을 들고 순교를 각오하고 우리 나라로 복음을 들고 온 선교사님들의 모습과 삶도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은혜가 가슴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와서 한 것이라고는 없습니다. 그냥 이곳에 올 수 있도록만 좀 허락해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발을 좀 딛고 싶습니다. 그렇게 고백했던 선교사님들이 자녀를 잃고 부인을 잃고 그리고 자신의 생명을 잃고 그랬으나 그 죽음이, 그 귀한 보배로운 피가 지금 우리를 있게 했고 이 땅이 선교사를 두 번째로 많이 파송하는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불리는 그런 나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일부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도 바쁜 직장이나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또 지방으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일부 예배를 들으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이 교회를 더 잘 섬기고 내가 사역하고 있는 그 부서와 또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기 위해서 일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순수한 열정과 믿음과 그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격려하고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주님께서 아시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받은 그 은혜가 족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오셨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혹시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떨 때마다 드는, 내가 잘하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이렇게 수고하고 고생하는데 누가 나를 알아주나 섭섭하고 그것을 알아주지 않는다는 그런 마음들이 찾아올 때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우리 가슴 속에 새겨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이 고백을 하나님께서는 받으시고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순수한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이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의 뜻대로 서가는 아름답고 복된 민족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이렇게 오랫동안 이어지고 또 오늘 추수감사절에 마지막으로 이 목회 사역 가운데 마지막으로 고 목사님께서 추수감사절에 설교를 하시게 됩니다. 수많은 간증들을 하시고 또 이 교회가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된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실 텐데, 이렇게 교회다워지고 아름답게 이렇게 되게 된 것은 어쩌면 우리의 수고와 헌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에 못 이겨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커서 이렇게 수고 헌신하는 여러분과 같은 많은 믿음의 선배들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수고를 주님께서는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다고 우리가 말씀하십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는 예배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나로 하나님의 은혜가 되게 하심에 대한 은혜입니다. 여기 있는 나는 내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병이 나고 그 병이 고침을 받아야만 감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큰 바람이 붑니다. 태풍이 붑니다. 여러분들이 갑자기 걸어가다가 오늘 좀 이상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갑자기 바람이 불어서 간판이 내 앞에서 떨어집니다. 간판이 떨어졌어. 그런데 나는 피했어. 하나님께 감사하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여러분 감사일까요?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아무 일들이 일어나지 않고 그런 위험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것, 평범한 것, 일상이 우리의 삶에는 더 감사라는 것입니다. 일상이 기적이고 평범이 기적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건강한 것이 기적이고 우리의 삶이 평안한 것이 기적입니다. 매일 우리는 기적을 체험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기적인지 모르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내가 지금 여기서 숨쉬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강건한 것이 은혜입니다. 어떤 조건이 충족이 되어야만 은혜가 아니다는 것입니다.
감사에 대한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는 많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이 추수감사절이라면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신 분들이라면 많이 생각해 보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아멘으로 화답하는 분들도 많지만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내가 과연 이렇게 설교를 들으면 식상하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도 곰곰이 하면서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순간순간 돌아보며 내 마음속에 감사의 삶이, 감사의 마음이 때때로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수없이 들어왔던 말씀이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 말씀 들어야 된다는 것 다 알고 있지만, 너무 식상하다는 것 알고 있지만, 과연 나는 내 삶 속에서 기도하고 있는가? 나는 내 삶 속에서 매일 순간순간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는가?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가? 그리고 감사하고 있는가? 그렇게 곰곰이 따져보고 묵상해 봤을 때 부끄러운 모습, 부끄러운 마음들이 들었습니다. 왜 감사는 묵상해보고 어떻게 내 마음속에서 감사할 게 없나 이렇게 짜내어야만 감사의 내용이 생각나는가? 이런 평범, 이런 일상의 기적임을 기억하고 감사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나의 연약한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감사는 우리에게서 터져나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은 상당히 글을 논리적으로 쓰는 사람이었습니다. 로마서가 다른 많은 서신서들을 보면 정말 논리적으로 반박하며 논리적으로 이렇게 쓰여졌습니다. 그런데 로마서를 읽어보면 우리가 수요일마다 우리 담임 목사, 후임 목사님의 그 로마서 강해를 듣고 있는데요. 로마서는 좀 이렇게 다른 성경과 다릅니다. 체계적이지 못하고 불쑥불쑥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얘기가 튀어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이 글을 쓰면서 갑자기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들이 그 중간중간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또 자신이 12 제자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제자로 삼아주시고 사도로 삼아주시고 이방인의 사도로 삼아주셨다. 그리고 많은 교회를 개척하고 교회를 바라보며 서신서를 씁니다. 근데 쓰는데 교회에 대해서 쓰고 나에게 주신 은혜에 대해서 쓰고 내가 이렇게 여기까지 왔음에 대해서 씁니다. 그런데 그것을 쓰는데 사도 바울 마음 가운데 주체할 수 없는 감사가 터져 나오는 겁니다. 주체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한 겁니다. 나 같은 사람을 여기까지 쓰시고 나 같은 사람이 여기서 이렇게 있고 교회를 개척하고 교회 가운데 편지를 쓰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이 너무 감격스러워서 갑자기 쓰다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겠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인도해 주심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라고 터져나오듯이 쓴 찬양의 고백들이 로마서 중간중간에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를 짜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감사가 너무 못 이겨서 우리 마음의 중심에서 끓어오르는 감사가 고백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추수감사 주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감사가 터져나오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를 바라보며, 우리 교회를 바라보며, 나의 삶을 바라보며, 내 인생을 바라보며, 내가 여기 있음, 내가 이렇게 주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고, 나 같은 연약한 사람이 목사가 되고, 나 같은 연약한 사람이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주님 앞에 쓰임받은 직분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께서 이 작은 나지만 연약한 나지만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해 주심, 나의 나 된 것, 내가 여기 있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이는 믿음은 기억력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기억하고 돌아볼 수 있는 그 은혜를 바라볼 수 있는 삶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이고 우리는 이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셨나, 또 우리 교회를 어떻게 여기까지 인도하셨는가 돌아볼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한량없는 은혜가 여러분의 삶을 가득 채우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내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고 너무나 귀하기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거저주시고 모든 것을 후히 주시고 풍족하게 하시고 넘치도록 주신 하나님, 아무런 공도 없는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불평이 아니라 감사로 살아가는 삶 되게 하시고, 사도 바울처럼 고난과 육체의 가시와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가로막을지라도 감사로 사명을 다해 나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추수감사 절기에 하나님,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이 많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